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타이칸이나
콰트로 프리미엄 트림으로 선택하신 이유, 전기차의 충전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에어서스의 승차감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채우는 기준으로 에어서스로 인한 승차감 개선입니다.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호평을 받았던 혁신적인 디자인이
패스트백 디자인으로 된 디자인이
아우디 알팔 이런 거는 막 십 기통 사운드 막 좋잖아요. 근데 이건 전기차다 보니까 좀 밋밋하지 않아요?
가상 배기음이 좀 장착이 돼 있어서 에어컨이 안 나옵니다.
단점은
여름에 죽어나죠.
이 돈이면 씨 얼음!
전기차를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준대형 포도어 쿠페형 스포츠 전기차이며 아우디 최초의 순수 전기 알에스 모델을 포함하는 차량인 바로 아우디 e-트론 지티입니다. 혁신적인 디자인과 풍부한 장점을 바탕으로 아우디 e-트론 gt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아우디 e-트론 gt 차주분을 만나러 충청북도 청주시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기사 채널을 자주 보는 구독자로서 저번에 푸조 알씨제트 오너로 출연했던 메인카로 아우디 e-트론 지티를 구매한 청주에 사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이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차량은 아우디에서 고성능 퍼포먼스카로 포지션되어 있는 아우디 e-트론 gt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식이고 트림은 아우디 콰트로 프리미엄이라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내 컬러는 탕고 레드이고 안에 실내는 브라운 컬러 시트입니다.
뭐 탕, 탕후루 레드, 탕후요? 탕, 탕, 후루, 후루, 탕후루 레드요?
아니요, 탕고 레드입니다. <laughs> 눈에 너무 확 띄죠.
색상이 좀 맛있어 보여가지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조금 독특한 점이 포르쉐 타이칸과 플랫폼을 같이 했고 모터나 배터리 등 대부분의 핵심 부품까지 역시 공유하는 일종의 형제차 관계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디자인만 바뀌고 약간 세팅만 틀린 미니 포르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렁크를 열면 부품 같은 거 보면은 포르쉐 마크가 박혀 있습니다.
전기차는 앞에 엔진이 없기 때문에 frunk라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를 열었을 때 포르쉐 마크가 박혀있어요?
공, 네, 공구나 잭이나 요런 거 보면은 포르쉐 마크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아우디 마크는 좀 박아주고 주지.
원가 절감이죠, <laughs> 당연히.
반대로 생각하면 오히려 포르쉐 마크 박혀있는 게 오히려 더 가슴이 뛰지 않나요?
아닙니다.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오늘 컨셉이 제가 그거거든요. 오늘 차주님 제가 포르쉐 타이칸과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할 건데 마음의 준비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럼요. <laughs> 이미 깔 거 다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이 차량 신차로 구매하신 건가요?
아니요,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구매는 언제 하신 건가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구매했습니다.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차량 가액만 팔천오백 정도 됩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주행거리는 오만 팔백 킬로미터 주행했고 구입했을 당시에는 사만 천 정도 주행된 차량을 구매했습니다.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푸조 라인을 많이 탔고 푸조에서 나왔던 이공육 씨씨, 이공칠 씨씨, 삼공칠 씨씨, 삼공팔 씨씨, 그리고 세단인 오공팔 이 점 영 디젤 세단 탔고 마지막으로 저번에 나왔던 푸조 알씨제트 차량 탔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미니 로드스터도 한 대 갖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들으면 들을수록 어색한 게 푸조 차량만 거의 한 여섯, 일곱 대 타신 것 같거든요?
푸조에 나왔던 컨버터블, 오픈카 라인은 다 탔고 이제 졸업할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거의 뭐 푸조 회장님 아들이라고 해도 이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거든요?
아닙니다. <laughs>
지금은 그래도 차주님께서 장거리 주행하실 때는 e-트론 gt 위주로 타시는 건 맞잖아요.
네, 장거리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 차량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e-트론 지티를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전기차 구매 리스트에 있었는데 이것저것 시승도 해보고 많이 타봤는데 e-트론 gt 실물을 보고 이게 제일 이쁘다. 역시 저는 홍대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차주님께서 푸조 알씨제트 차량도 그렇고 거의 뭐 얼빠잖아요.
디자인이 일 순위입니다.
예, 예, 디자인 one tool 느낌이거든요.
차량 구매에 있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 디자인과 에어서스의 승차감, 그리고 내연기관 많이 타다가 전기차로 구매하게 한 이유가 고성능 내연기관의 정비나 편의성보다는 전기차로 했을 때의 메인터넌스 비용이 훨씬 저렴하고 유지비도 훨씬 적게 들기 때문에 이 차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차주님, 작년에 뭐 화재 사건 이런 여러 가지 이슈도 좀 많았고 전기차에 대해서 중고 전기차를 사시는 거에 대한 좀 불안감은 있지 않으셨어요?
일단 아우디 보증이 오 년 십오만 킬로미터이고 그리고 배터리 보증도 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라 아직 보증도 많이 살아있고 배터리 보증도 많이 살아있어서 불안감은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기본 모델도 있는데 콰트로 프리미엄 트림으로 선택하신 이유 있을까요?
기본 모델 대비 풍부한 옵션이 장점이라 프리미엄 모델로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옵션 중에는 에어서스 포함, 마사지 시트, 오디오, 뒷바퀴 조향, 이 옵션들을 모두 포함하면 일반 모델 사는 것보다 프리미엄 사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인 듯 합니다.
그리고 e-트론 gt 전기차의 충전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거의 집밥 위주로 충전을 많이 하고 충전 시 팔십 퍼센트 충전 목표량으로 충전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에 장거리나 먼 거리 갈 때만 백 퍼센트 완충을 합니다.
완속 충전기, 일명 집밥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칠 킬로와트 집밥입니다. 그리고 장거리 위주 운행했을 때 집밥 칠십 퍼센트 충전, 고속 충전 삼십 퍼센트 비율로 충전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e-트론 gt 이 차량의 전기 충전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채우는 기준으로 따졌을 때 대략 한 열 시간 정도 걸린 듯 합니다.
칠 킬로와트짜리 완속 충전기 기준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급속 충전했을 때는 어느 정도 걸릴까요?
삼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주님, 이 차량 아우디 e-트론 지티의 충전 금액과 총 주행 가능 거리는 몇 킬로 정도 갈 수 있을까요?
만약 집에서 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했을 때 집밥 기준 킬로와트당 이백사십오 원 기준으로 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 기준으로 환경부 카드 기준으로 따졌을 때 집밥으로 했을 때보다 한 일 점 오 배 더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주행 가능 거리는 백 퍼센트 했을 때 봄, 가을 기준으로 사백에서 사백오십 킬로미터 나오고 겨울에는 삼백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차량 공식 주행 가능 거리가 한 삼백팔십 킬로미터 정도대로 알고 있는데 사백에서 사백오십이면 오, 생각보다 괜찮네 하다가 겨울철로 가니까 확 떨어지네요.
아무래도 배터리 열화는 어떤 전기차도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 뭐 배터리 효율 저하를 좀 막아주는 히트 펌프 시스템 이런 건 없나요?
다 갖춰져 있는데 그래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갑자기 점점 포르쉐 타이칸이 아른거리는데요, 저는.
저는 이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들어서 요걸 사게 됐습니다.
제가 포르쉐 얘기 오늘 한 사백 번 정도 할 거거든요.
이미 저기 귓구멍을 막아놓고 들을 예정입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참고로 이 차량의 배터리의 용량은 구십삼 점 사 킬로와트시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적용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엘지 배터리 맞습니다.
네, 이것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우디 e-트론 지티와 동시에 구매를 고민했던 차량이 어떤 게 있을까요?
솔직히 없습니다. 저는 전기차 살 때 일 순위로 세단을 봤었는데 다른 디자인은 눈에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아무리 정신을 가다듬고 또다시 생각을 해봐도 저라면 한 삼백사십칠 퍼센트 정도 포르쉐 타이칸 갈 것 같은데.
싸늘하다. 대부분의 구매자라면 포르쉐를 먼저 생각했을 텐데 저는 이 지독한 홍대병으로 인해서 <laughs> 얘를 구매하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는 좀 남들이 안 타는 차를 타고 싶어. 홍대병의 주인공은 나야 나.
맞습니다. <laughs> 이게 불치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우디 e-트론 지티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에어서스로 인한 승차감 개선입니다. 장거리를 뛰든 시내를 타든 허리가 안 아픕니다.
차주님께서 그 전에 뭐 푸조 차량들 굉장히 많이 타셨잖아요. 근데 확실히 그 차량들 비교해서 이 차량 넘어왔을 때 승차감이 좀 극명하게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확실히 좋은가요?
네, 저도 에어서스는 처음이라 잘 모르겠지만 승차감은 아, 역시 에어서스가 답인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e-트론 gt 콰트로 기본 모델은 전자식 댐핑 컨트롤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지만 e-트론 gt 콰트로 프리미엄과 rs e-트론 gt 모델에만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 또한 하나의 포인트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우디 하면 콰트로, 사륜구동하면 아우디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전기 모터에서 생성되는 동력을 콰트로 사륜구동으로 차량의 네 개의 휠에 전달을 하여가지고 조금 더 역동적이고 효율적인 드라이빙의 퍼포먼스를 제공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차량의 실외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 차량 컨셉트카 시절 때 호평을 받았던 혁신적인 디자인이 이 차량 양산 차량에도 거의 비슷하게 유지가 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역시 아우디 하면 라이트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쵸. 조명회사죠, 아우디는.
<laughs> 그래서 레이저 라이트가 탑재가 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일반 엘이디 대비 보다 넓은 가시 범위와 밝기를 확보를 해주고 있고요. 콰트로 프리미엄 trim의 블랙 패키지가 들어간 그릴의 디테일이 포스가 상당한 것 같고요. 좌우로 와이드한 범퍼의 각종 디테일들이 e-트론 지티만의 스포티한 감성을 풍부하게 이끌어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 보시게 됐을 때 포도어 쿠페 스타일의 aerodynamic 디자인을 적용을 한 유려한 디자인이 인상이 깊은데요. 차주님, 이 차량의 휠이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이거 몇 인치인가요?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 앞에는 이육오 삼오 이십일 들어가고 뒤쪽에는 삼공오 삼공 이십일 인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 노란색 캘리퍼 들어간 거 플러스 앞쪽은 텐 피, 뒤쪽은 포 피 디스크가 들어가서 제동력이 남다릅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게 됐을 때 dynamic turn signal이 포함이 된 엘이디 tail lamp가 V자 형태의 엘이디 유닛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역동적인 시그널을 연출을 해주고 있고요. 콰트로 프리미엄 trim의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는 듯한 이 아우디의 노력이 엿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뒤에가 전동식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유려한 에이 세븐처럼 뒤에가 약간 fastback 디자인으로 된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확실히 좌우로 우람한 이 뒤태가 예전에 아우디 알팔의 향수가 좀 날 정도로 아주 굉장히 디자인은 포스가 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에서 예전 아이언맨 처음에 초창기 때는 토니 스타크가 알파를 타고 나왔지만,
그때 대한민국 이천칠백만 남성들이 우상이 됐던 게 그 아우디 알팔이었어요.
그쵸, 너무 이쁘게 디자인이 되다 보니 아우디에서도 이렇게 멋진 차가 또 나오는구나. 그런데 이제 엔드게임에서 마지막으로 토니 스타크가 타고 나오면서 나왔던 게 e-트론 지티라서 더 마음에 갑니다.
음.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저한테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이 나파 가죽 소재의 버킷 시트 형상의 시트 너무 마음에 들고 마사지 기능도 있어서 좋고, 그리고 요새 너무 터치로 다 하는데 이 공조장치 부분은 그나마 버튼식으로 돼 있어갖고 주행 중일 때 이 조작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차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형제 차량인 포르쉐 타이칸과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center fascia 쪽에 요거 버튼식 공조 컨트롤들인데요. 아우디 에이식스급 이상부터는 상하로 분리된 듀얼 모니터를 이용한 터치식 컨트롤을 사용을 했었는데, 에어컨 바람 방향까지도 터치로 조작을 해야 되는 방식에 대해서는 평가가 좀 안 좋았었거든요.
네, 이거는 주행을 하다 터치 쓰던 분들은 항상 단점으로 지적을 합니다. 항상 시선이 내려가야 되니까 너무 불편하다.
근데 하지만 e-트론 지티의 요 버튼식 컨트롤이 굉장히 장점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쓰리스포크의 D컷 핸들이 타공들이 보면은 이 디테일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십일 점 사 인치의 Virtual Cockpit Plus의 이런 계기판의 디자인이 확실히 요새 아우디가 굉장히 잘하는 디지털적인 느낌을 아주 물씬 풍겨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대시보드나 여러가지 봤을 때 카본 느낌이 들어가 있는 이런 디테일들도 포인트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활용점정으로 panoramic glass roof가 개방감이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큰 차 대비 저렴한 유지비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 전비는 안 좋지만 충전 금액이 너무 저렴하고, 그리고 하이패스나 공용주차장 할인 잘 돼 있기 때문에 장거리 갔을 때 e-tron으로 가면 아무래도 일반 휘발유 차 대비해서 많이 세이브가 됩니다.
고속도로 오십 퍼센트 할인 때려주고요.
작년까지가 오십 퍼센트였는데 올해부터는 줄어서 사십 퍼센트 톨비 할인이 됩니다.
전기차가 오십 퍼센트 할인이었는데 사십 퍼센트로 줄었어요.
올해, 올해 사십, 내년엔 삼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삼십 퍼센트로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십칠 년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실화입니까?
네, 실화입니다. 많이 보급됐는지 할인을 깎기 시작합니다.
이거 전기차 사시는 분들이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의 혜택은 줄어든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처음 알았어요, 오늘. 그리고 차주님, 이 차량 전기차이기도 하고 이 차량의 디자인의 포스도 어마어마한 만큼 출력은 뭐 거의 뭐 기깔 날 것 같거든요.
네, 부스트 모드일 때 오백삼십 마력에 육십오 토크를 자랑하기 때문에 일반인이 탔을 때는 과하고 넘치는 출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 차량이 기본 출력은 사백칠십육 마력에 육십사 점 삼 토크인데 말씀하셨던 부스트 모드를 사용하게 됐을 때 오백삼십 마력까지 늘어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공차 중량이 약 이 점 삼 톤이 조금 넘어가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제로백이 사 점 일 초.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럼 차주님께서 막 고속으로 밟으셨을 때 운전 출력 너무 좋고 재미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울 것 같은 게 아우디 알팔 이런 거는 막 엔진 사운드 막 십 기통 사운드 막 좋잖아요. 근데 이건 전기차다 보니까 오백삼십 마력이든 오십삼 마력이든 어찌됐건 전기차다 보니까 뭐 사운드가 별로 없잖아요. 좀 밋밋하지 않아요?
물론 내연기관의 고성능 모델보다는 좀 약하지만 얘는 sound generator, 가상 배기음이 좀 장착이 돼 있어서, 네, 그래서 고속으로 밟았을 때 소리가 어느 정도 세이브가 돼서 그나마 좀 밋밋한 거를 커버가 됩니다.
아, 그거 있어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옵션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건 이 오디오 옵션, 뱅앤올슨 쓰리디 서라운드 시스템이 갖춰진 오디오 옵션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열여섯 개의 스피커가 적용이 된 뱅앤올룹슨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운전의 재미를 좀 더 더해주는 것 같고요.
열여섯 개가 들어갔다는 것도 장점이지만 이 사운드 시스템의 최적화라 그러죠. 분배가 잘 돼 있어갖고 이건 누가 들어도 아, 이게 좀 음악이 고급지다, 조금 더 풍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기능이 뭐예요?
일단 뒷바퀴가 꺾이는 건데 유턴할 때나 저속일 때는 반대 방향으로 꺾이고, 그리고 쉽게 말해서 칼치기라 그러죠. 옆에 있는데 끼어들기 할 때는 같은 방향으로 뒷바퀴가 조향이 됩니다. 그래서 코너나 이럴 때 더 안정적으로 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전기차에서 멀미 난다는 분이 계시지만 이거는 악셀링이 거의 내연기관차입니다. 회생제동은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
보통 전기차 타시는 분들, 특히나 전기차 택시 타보시는 분들이 항상 느끼는 게 회생제동 단계를 설정을 잘못하면 울컥울컥 막 멀미나잖아요.
아무래도 택시 영업하시는 분들은 회생제동으로 거리를 늘리다 보니 강도를 세게 잡으니까 더 멀미를 유발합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거는 거의 내연기관이랑 다름이 없을 정도로 회생제동의 울컥거림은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네, 울컥거림도 없고 악셀링 자체가 내연기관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보통 회생제동의 단계를 보통 뭐 영, 일, 이, 삼 이렇게 뭐 단계를 조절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차량도 단계가 있나요?
네, 영, 일, 이, 삼 단계로 있지만 저는 그냥 편하게 오토로 놓고 다닙니다.
그리고 차주님, 이 전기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찌됐건 전기차는 충전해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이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나 이런 건 없으세요?
네, 집 앞 항상 널널하게 충전하고 있고, 그리고 장거리 갈 때는 청주 기준에서 부산을 찍든 뭐해든 삼백 킬로미터 이내라서 도착해서 충전해도 되고, 만약에 도착해서 당일치기로 올라오는 기준으로 했어도 요새는 고속도로에 충전 시설이 많이 늘어나갖고 예전에 만약 한 두 대 뭐 네 대였다면 지금은 열 대 이상 있는 데가 많이 있어갖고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음, 차주님께서 푸조 차량도 굉장히 내연기관 많이 타셨는데 내연기관 타시다가 전기차 넘어오셨는데도 생각보다 난 개꿀인데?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차주님, 그럼 이 차량 실내 공간이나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드세요?
네, 저는 마음에 듭니다. 워낙 짐이 많이 안 실는 편이고, 그리고 얘는 트렁크도 있지만 앞에 프렁크라고 앞에도 있어갖고 웬만한 큰 가방 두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용량이 되기 때문에 수납에 대해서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그럼 차주님, 이거 뭐 지인분들 태우셨거나 할 때 사 인용 정도로 봤을 때 말 그대로 지티카 느낌에 누구 태우기도 편하고 나쁘지 않나요?
뒷좌석 보면 형상이 세워져 있어서 불편할 것 같지만 지인들 태우고 여러 번 다녀봤지만 시트가 너무 편하고 해갖고 전혀 멀미나 이런 게 안 발생합니다.
음, 고성능 차량이지만 말 그대로 지티카로서의 기능도 충분히 성실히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우디 e-트론 지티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요게 포르쉐랑 비슷한데 자잘한 초기 불량이 좀 있습니다. 가장 많이 걸리는 게 에어컨 문제로 좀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타이칸이랑 같이 고질병입니다.
뭐 에어컨 쪽이 뭐 어떤 고질병이에요?
에어컨이 안 나옵니다. 여름에 죽어나죠.
잠깐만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무슨 아니 무슨 포르쉐 타이칸이랑 아우디 e-트론 gt 이렇게 고급차들인데 여름철에 에어컨이 안 나온다고요?
네, 요게 고질병입니다. 물론 무상으로 수리가 가능하지만 좀 짜증이 나죠, 아무래도 차주들은.
아니 그러면 지금 뭐 아우디든 포르쉐든 여름에 에어컨이 안 나올 때 그걸 인지를 하고 있어서 다행히 수리 맡기면 그건 무상으로 수리는 해주긴 하는 거예요?
네, 보증에 다 포함된 항목입니다.
아 그러면 원천적인 해결 방법은 없는 거예요?
아마 교체하면 다시 warranty 기간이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또 고장나면요?
두 번 고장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봤으니까 아직까진 그런 증상이 있는 건 못 봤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떤 차든 초기 불량은 나오는 건데, 아, 타이칸도 똑같습니다. <laughs> 이럴 때는 타이칸은 물고 들어가야죠. <laughs>
<laughs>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아우디가 감가율이 좀 세다 보니 신차로 구매했을 때 감가에 대한 걱정이 좀 있습니다.
근데 차주님은 어차피 중고로 개꿀로 구매한 거잖아요.
물론 저는 중고 전기차를 감가가 많이 맞은 상태에서 구매했지만 아무래도 새로 사신 분들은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다만 이런 이억 가까이 되는 고성능 전기차들, 타이칸이나 벤츠의 뭐 이큐에스나 이런 차들을 보면 일 년 이내에 감가 폭탄을 다 맞는 것 같아서 요거는 좀, 그래서 저도 인데 요거를 오래 타고 보증이 끝나는 시점 되면 아무래도 이 차도 감가를 많이 맞을 것 같지만 하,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나중에 차주님께서 이 차량 파실 때도 그때 보증도 끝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한 감가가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조금 고민 중입니다. 보증 연장을 가입을 할 것인가? 한 삼 년 정도 더 보증 연장을 해준다니까 삼백 얼마 정도 하는데 요거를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차주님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 감가 폭탄도 폭탄이지만 이 돈이면 씨 어라! 중고로 예산 팔천오백만 원 잡으면 뭐 선택지가 뭐 이건 뭐 와 말 포르쉐 타이칸
근데 <laughs> 아무래도 포르쉐로 가게 되면 아마 이 똑같은 옵션을 하면 중고 가격이 한 이, 삼천 원 더 비싸고, 신차에선 솔직히 말해서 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봤었는데 출력이나 다 좋은데 디자인이 너무 못생겼어요, 제 기준에. <laughs> 네, 어디 가면 택시 소리 듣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요? 조만간 아이오닉 파이브 엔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N라인 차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 차체가 무겁다 보니 충전비는 저렴하지만 전비가 많이 안 좋습니다.
이 차량 공차 중량이 약 이 점 삼 톤을 좀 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일반 공도에서는 삼에서 사 킬로와트 나오고 고속에서도 한 삼 점 오에서 오 킬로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어떤 모드로 주행하시는 편이세요?
이 차의 모드는 세 가지가 있는데 효율, 승차감, 그리고 스포츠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컴포트 모드로 가장 많이 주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도랑 고속도로 주행하시는 운행 비율은 몇 대 몇 정도 되세요?
일반 도로는 십 퍼센트 정도 되는 듯하고 고속도로 위주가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주행을 하셨을 때 복합 평균 전비는 몇 킬로와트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소 충전하는 습관은 집밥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까지만 채워서 충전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 그냥 완속 충전기 꽂아놓으면 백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차주님께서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되게 설정을 바꿔놓으신 거예요?
충전량을 설정할 수 있는 모드가 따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정을 해놓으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놓으신 이유는 뭐예요?
배터리 효율이 팔십 퍼센트까지가 아무래도 열화도 좋고 그래서 보통 팔십 퍼센트를 많이 권장합니다, 제조사에서. 그리고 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집밥 기준 이백사십오 원 기준으로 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충전 시간은 이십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 기준으로 한 열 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게 차주님 집에 있는 칠 킬로와트짜리 완속 충전기 기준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봄, 가을 경우가 사백에서 사백오십 정도 나오고 겨울에는 삼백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또 다른 단점은 타이어 교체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요거 굉장히 광폭 타이어고 이십일 인치 타이어잖아요. 교체비 <laughs> 벌써부터 숨 막히거든요?
지금 껴있는 컨티넨탈 기준으로 네 짝 한 이백 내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당 오십만 원?
앞에가 사십, 뒤에가 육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일반 사계절 이런 거 아닌가요?
사계절인데 컨티넨탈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laughs> 서머는 많지만 사계절은 아마 이게 타이칸 순정으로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우디 서비스 수리기간이 너무 좀 깁니다.
아, 잠깐만요. 차주님 지금 이 차량 사만 천 킬로미터에 구매하셔가지고 이제야 뭐 한 만 킬로미터 주행하실랑 말랑 했잖아요. 근데 뭐 벌써 에이에스 받으실 게 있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갖고 와서 두 달 만에 전동 스포일러 모터가 고장이 나갔고, 고속에서 전동 스포일러가 자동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오면서 경고등이 계속 떠서 서비스센터 한 이 주 후 예약으로 자꾸 방문했는데 점검할 때도 좀 오래 걸렸고, 점검하고 나서 진단이 나왔는데 모터를 교체해야 된다, 모터 고장으로. 다만 부품 수급하고 이러면 한 달 후에 예약이 가능하다. 그래서 한 달 동안 경고등과 살았습니다. <laughs>
그렇죠. 고속으로 주행하게 되면 이런 고성능 차량 같은 경우는 스포일러가 올라와서 downforce를 줘야 되는데 모터가 고장났다 보니까 경고등이 계속 들어오고.
스포일러는 안 올라오고. 그래서 어차피 뭐 무상이지만 부품이 이게 좀 레어한 차량이다 보니 갖고 있는 게 없고, 그러다 보니 부품 수급하는데 독일 본사에서 넘어오는데 삼 주고 뭐 예약하다 보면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좀 아쉬운 점은 이 차의 충전 단자 위치입니다. 이게 충전 포트가 뒤에 있는 게 아니고 앞에 있다 보니 이 앞에 펜다 백밀러 쪽 양쪽으로 돼 있어 갖고 고속 충전할 때 앞으로 주차를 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고속 충전 선들이 짧기 때문에 가까이 가야 되는데 이게 앞에가 너무 낮다 보니까 스토퍼에 닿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스토퍼보다는 조금 안 닿게 하다 보니 아무래도 충전할 때도 뒤에가 조금 나오고, 문제는 이제 또 선이 짧다 보니까 항상 신경 쓰면서 주차하다 보니까 주차나 이럴 때 너무 스트레스가 좀 쌓입니다.
음. 급속 충전을 해야 될 때 선이 짧아서 무조건 전면 주차를 해야 되는데 스토퍼도 차체가 낮다 보니까 주의를 해야 돼야 되고, 들어올 때 뭐 차주님께서 뭐 어라운드 뷰도 써야지 막, 그죠? 그럼 충전구 위치가 정확히 어디예요?
백밀러 바로 옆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쪽.
음.
이쪽은 완속, 이쪽은 완속 고속.
운전석 좌측에 있는 휀다 쪽에는 완속 충전, 우측에 있는 휀다 쪽에는 그리고 차주님, 제가 자료조사를 하다 보니까 아우디 e-트론 gt 타시는 차주님들께서 차체가 너무 낮아가지고 과속방지턱이나 이런 거 좀 지나다닐 때 불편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차주님들이 많이 계셨는데 차주님도 이거에 대해서 동의하시나요?
네. 완속 고속 겸용. 네, 동의합니다. 차체가 낮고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 빠른 속도로 넘어가다 보면 배터리 쪽에 충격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속도를 줄이게 됩니다.
음, 그리고 에어서스로 차체를 좀 올리더라도 어떤 일정 속도가 되게 되면 다시 낮아진다는데 그것도 맞아요?
네, 맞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원래 위치로 다시 원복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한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과속방지턱 만나게 됐을 때는 에어서스가 다시 내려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또 조심해야 되는 거고.
네, 맞습니다.
아우디 e-트론 지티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개인 거래로 일시불로 납입했기 때문에 차량 가격은 없습니다.
와, 차주님께서 팔천오백만 원 일시불 완납. 완전 쌍남자예요.
저는 할부를 좀 선호하지 않습니다.
어, 아, 근데 차주님 약간 좀 의아한 게 중고차 매매 상사를 통해서 거래를 하게 됐을 때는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을 적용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개인 거래로 구매하게 됐을 때는 그런 게 아예 없다 보니까 오히려 좀 불안할 수도 있지 않나요?
그래서 이 차량은 아우디 보증이 살아 있어 갖고 개인으로 만났을 때 아우디 서비스 센터에서 만나서 리프트 띄우고 점검 다 하고 거기서 바로 거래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보험료는 일 인 한정 기준으로 자차 포함 백삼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자동차세는 전기차라면 무조건 일 년에 십삼만 원 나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정비는 공도 십 퍼센트, 고속도로 구십 퍼센트 기준으로 약 사 킬로와트 정도 나오는 듯 합니다. 이 차량의 전기 충전 요금은 일 킬로와트당 이백사십오 원 완속 충전기 기준으로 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차는데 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한 달 주행거리는 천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타는데 집밥, 고속 충전 합해서 한 육만 원 정도 나오는 듯 합니다.
아우디 e-트론 지티를 구매하신 걸 후회하시진 않나요?
아니요, 전혀 후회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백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을까요?
구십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그럼 그 십 점 빠진 거 이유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아우디 에이에스가 아우디의 적은 아우디 코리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전기차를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 그 차량을 꼭 시승을 해보시고 승차감이나 회생제동 강도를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집밥이나 아니면 회사에 회사밥이 있어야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차주인터뷰 촬영을 위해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출연 신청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